네, 안녕하세요. 저 라이너에 대해서 말씀드리게 된 아우름플래닛의 김진우입니다. 오늘 제 이야기의 시작은 저희가 풀고자 하는 문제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지금은 정보의 홍수 시대입니다. 우리는 이 정보의 홍수 속에서 우리에게 필요한 정보를 우리의 시간과 노력을 들여서 열심히 찾아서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한번 찾아진 정보는 어떻게 관리되고 있을까요? 보통 우리가 어떤 매체에서 찾은 정보는 그 매체 각각에 흩어져 있게 됩니다. 우리가 페이스북에서 중요한 걸 보면 페이스북에 저장되고, 보통 트위터에서 발견하면 트위터에, 이북에서 발견하면 보통 그 이북 각각 앱에, PDF에서 발견을 하면은 어떤 메모장인가에 나뉘어서 흩어져서 저장되게 됩니다. 근데 한번 이렇게 발견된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한 정보가 흩어지게 되면은 그 다음부터는 이 정보를 다시 찾아서 활용할 때 굉장히 불편합니다. 저희가 풀고 있는 문제는 이렇게 굉장히 보편적이고 손에 잡히는 그런 실생활에 있는 문제입니다. 저희는 이 넘치는 정보의 홍수 속에서 중요한 정보를 통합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도구가 필요하다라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만들어가고 있는 서비스의 이름은 라이너입니다. 라이너는 모든 곳에서 정보를 저장하고 관리한다라는 컨셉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곳이 웹이 되었건 어떤 앱이 되었건 기기가 모바일이건 데스크탑이건 포맷이 웹페이지건 EPUB이건 PDF건 상관없이 우리가 평소에 자연스럽게 하는 행위인 highlighting과 메모라는 방식을 통해서 한 곳에 정보를 저장하고 관리할 수 있게 도와드립니다. 먼저 Liner for iOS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Liner for iOS는 말 그대로 iOS 기기를 지원합니다. 라이너의 아이폰 앱에 들어가면은 라이너 아이폰 앱 안에서 어떤 특정 웹페이지로 이동해서 그 웹페이지의 어느 곳에든지 highlighting과 메모를 남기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께서는 아, 그러면 내가 어떤 거에 highlighting과 메모를 남기기 위해서는 라이너 앱을 켜고 그 웹사이트로 이동을 해야 된다는 말이야? 라는 생각을 하실 텐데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평소에 정보를 얻고 있는 트위터든 플립보드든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정보를 얻지 어느 순간 갑자기 라이너를 통해서 정보를 얻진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라이너가 갖고 있는 기능 중에 하나가 바로 다른 앱 위에서 바로 highlighting과 메모를 남기는 기능입니다. 트위터에서 정보를 발견하셨으면 그 트위터에서 바로 라이너를 켤 수 있고, 사파리 browsing을 하다가 정보를 찾으셨다면 그 사파리 브라우저 위에서 앱 간 이동 없이 그 앱 위에서 바로 라이너로 highlighting을 하실 수 있습니다. 라이너의 데스크탑 버전은 현재 Liner for Chrome이라는 이름인데 맥과 윈도우즈에 크롬 브라우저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Liner for Chrome은 모바일 버전이 지원하는 모든 기능을 다 그대로 지원을 하고, 이 남겨진 highlighting과 메모는 클라우드를 통해서 안정적으로 관리되고 저장되기 때문에 데스크탑에서 highlighting을 하면 모바일에, 모바일에서 highlighting을 하면 데스크탑에 실시간으로 정보가 동기화되게 됩니다.
그렇게 저장된 highlighting과 메모 데이터는 그 라이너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한눈에 관리하실 수 있고, 또 라이너로 어떤 페이지를 highlighting을 하시면 그 라이너가 공유 링크라는 걸 만들어 드리게 됩니다. 이 공유 링크를 활용하시면은 상대방이 라이너를 설치하고 있지 않더라도 어떤 브라우저, 어떤 기기에서든지 제 highlighting과 메모가 남아있는 상태로 링크를 공유하실 수 있습니다. 네, 저희가 뛰고 있는 이 분야의 주요 경쟁자로는 bookmarking 서비스가 있습니다. 그 bookmarking 서비스들의 대표 주자로는 포켓과 인스타페이퍼라는 게 있습니다. 포켓 같은 경우는 그 파이어폭스라는 브라우저의 기본 즐겨찾기 시스템으로 통합되면서 현재 전체 사용자가 2200만 명 가량이 있고 작년 2월 달에 70억 원 정도의 투자를 받았습니다. 포켓의 강점은 이제 그 넓은 플랫폼을 커버, 그 다양한 플랫폼에서 사용할 수 있다는 것과 실시간 동기화입니다. 이와 유사한 기능을 가지고 있는 서비스가 인스타페이퍼인데, 인스타페이퍼 같은 경우는 2011년에 사용자 200만 명을 공개한 이후 사용자 정보는 공개하지 않았으나 2013년에 베타웍스라는 회사가 이 회사를 인수해갔고 그 뒤에는 한 달쯤 전에 핀터레스트가 이 회사를 인수해갔습니다. 그 읽기라는 행위가 우리 모두가 가지고 있는 굉장히 보편적인 행동 패턴, 그런 습관이라서 이렇게 읽기와 관련된 서비스들이 좋은 결과를 내고 있다고 저희는 파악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bookmarking 서비스들과 라이너가 가지는 차별점은 무엇이냐 하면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라이너는 페이지 단위보다 훨씬 세밀한 문장 단위로 정보를 관리한다는 것입니다. 보통 기존의 서비스들은 어떤 페이지 단위로 정보를 저장시키기 때문에 나중에 그 페이지에 다시 들어가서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한 부분을 다시 파악하기가 굉장히 어렵지만, 라이너는 한 페이지 안에서도 사용자가 직접 중요하다고 생각한 부분을 강조해서 저장을 해놓기 때문에 다음번에 그 정보를 다시 들어가서 활용할 때 훨씬 수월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훨씬 세밀한 정보 단위를 다룬다는 것 자체가 라이너에게 두 번째 특징을 주는데요. 그것은 바로 이 highlighting이라는 게 그 개인을 굉장히 강하게 드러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같은 글을 읽더라도 어떤 사람은 여기와 여기에 반응하고 어떤 사람은 여기와 여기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기존의 서비스들은 페이지 단위로 정보를 저장시키기 때문에 어떤 사용자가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에 관심이 있는지는 파악할 수가 없지만, 라이너는 같은 내용 안에서도 사용자들이 다르게 반응하는 것들을 다 잡아낼 수 있는 유일한 도구입니다. 마지막으로 라이너에 누적되는 highlighting 그 자체가 라이너의 가치를 높입니다. 라이너는 사용자 개개인 자기의 정보가 누적되는 서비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용자가 자기의 시간과 노력을 라이너에 더 많이 투자하면 투자할수록 라이너 자체의 가치가, 그 사용자가 가지는 가치가 계속해서 높아지게 됩니다.
네. 이 라이너 서비스를 저희가 운영하면서 지금까지 이뤄온 성과들에 대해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라이너 for iOS와 라이너 for Chrome은 각각 나온 지 1년이 조금 넘었습니다. 현재 누적 다운로드는 약 13만 건 정도가 일어났고 누적된 highlighting의 숫자는 100만 개가 넘었습니다. 특히 라이너 for Chrome의 그 사용자 경험을 저희가 계속해서 개선시키면서 업데이트를 하고 있어서 매달 가입 사용자가 20%씩 꾸준히 성장하고 있고, 그리고 저희가 라이너 안에 페이지를 저장시키는 경험도 계속해서 개선을 시키고 있어서 지난 8월 한 달 동안 저장된 페이지의 숫자가, 라이너 안에 저장된 페이지의 숫자가 그 전 1년 동안 라이너에 저장된 페이지 숫자와 맞먹습니다. 사실 더 큽니다. 그리고 라이너의 재방문율은 굉장히 높은 편인데 특히 라이너 for Chrome 같은 경우는 그 업계에서 가장 retention rate, 재방문율이 높다고 알려진 분야인 messaging 서비스와 유사한 수준의 one month retention 50% 이상을 계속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수익 모델을 빙자한 친구 초대 서비스를 만들어서 돌리고 있는데 이를 통해서 가입 사용자가 10% 매월 10% 증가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라이너는 글로벌 서비스입니다. 이게 말로만 글로벌이 아니라 전체 사용자의 85%가 해외 사용자고 전체 사용자의 50%가 미국 사용자인 진짜 글로벌 서비스입니다. 특히 그 실리콘밸리에서 요즘 가장 핫한 스타트업 커뮤니티이자 빌보드 차트, tech 스타트업계의 빌보드 차트라고 할 수 있는 프로덕트 헌트에서 라이너 for iOS와 라이너 for Chrome이 각각 모두 2위를 차지하면서 저희가 이 서비스를 한국에서 만들어 가고 있으나 글로벌하게도 이 컨셉이 통한다는 것을 계속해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저희가 앞으로 해나가야 할 일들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주로 이제 모든 곳에서 정보를 저장한다라는 컨셉과 관련이 있는 것들인데요. 지금은 저희가 iOS와 크롬 브라우저 이 두 가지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 플랫폼을 더 확장해서 user base를 확장할 필요가 있고, 지금 완벽하게 저희가 자신 있게 커버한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파일 포맷은 HTML입니다. 하지만 PDF와 EPUB, 이북 같은 것들도 커버하면서 포맷 coverage를 앞으로 더 넓혀가야 하고요. 그리고 라이너의 highlighting 모듈 그리고 커멘트 모듈을 저희가 API화 시켜서 다른 개발자들이 쉽게 가져다 쓸 수 있게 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제 읽기와 관련된 서비스를 만들어가는 다른 개발자들이 저희의 제품을 홍보하는 효과를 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다른 사람들이 highlighting한 그 페이지들을 컬렉션으로 모아서 그거를 공개하고 서로 주고받는 그런 네트워크를 구성하려고 합니다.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모든 사람들이 다 highlighting을 하면서 성실하게 정보를 관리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그런 식으로 성실하게 정보를 관리하지 않는 사람들도 자기가 직접 라이너로 highlighting을 하지 않더라도, 하면서 정보를 관리하지 않더라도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정리해 놓은 페이지들을 단순히 라이너 안에서 소비하면서도 라이너의 사용자가 될 수 있게끔 만드는 길이 바로 라이너 컬렉션 네트워크입니다.
네, 라이너의 BM은 크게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 하나는 B2C가 있고 하나는 B2B가 있습니다. 먼저 B2C로는 저희가 유료 고급 기능들을 유료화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단순 판매를 하고 있지만 subscription으로 변환을 하려고 하고 있고, 그리고 또 이제 앞서 말씀드린 라이너 API 중에서 PDF highlighting이라든지 아니면 본문 추출 API 같은 것들은 좀 고급 기능들입니다. 이런 것들은 저희가 API를 유료화해서 판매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PDF highlighting과 메모 SDK 같은 경우 이미 기업과 기업 간에 연 1,000만 원 수준으로 거래가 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 모듈을 잘 준비한다면 저에게 좋은 수익 모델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굉장히 먼 미래의 일인데 저희 라이너 안에 저장되고 있는 highlighting 숫자가 100만 개 수준이 아니라 뭐 몇억 개, 몇십억 개, 몇 백억 개가 되었을 때 그때쯤 되면은 저희가 이제 라이너 안에 들어온 데이터들을 가공해서 판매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팀. 저희 회사는 5명으로 구성된 굉장히 컴팩트한 팀입니다. LG전자에서 개발을 하다가 스타트업계에 들어오신 개발자님, 레드닷 디자인 어워드에서 Best of Best Design Award를 수상하신 디자이너님, 그리고 저희가 또 글로벌 서비스를 하고 있는 이만큼 한글보다 영어가 더 편한 마케터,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 법인 설립은 2012년 말이었는데 라이너를 시작한 거는 작년 초였고요. 네, 앞서 보인 성과들을 이루면서 성장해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주 컴팩트한 발표였습니다. 그 질문 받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있으신 분?
1위는 마음이 아픈데 하나가 이모지 관련 앱이었고요. 그게 이제 요즘에 이모지가 좀 핫해서 이모지로 링크 만들어주는 게 1등 했었고, 다른 거 하나는 조금 센 거였는데 제가 정확히 기억이 안 납니다.
네, 마이크 주십시오.
아, 발표 잘 들었습니다. 혹시 지금 아까 말씀하신 포켓이나 피들리 이런 게 보통 이런 거 관심 있는 사람들이 제일 많이 관심 있을 것 같은데, 혹시 이 라이너가 생각하시는 고객 acquisition이 포켓 사용자 같은 사람들 뺏어오는 건지 아니면 좀 다른 신규 유저를 뺏어오는 전략인지 좀 궁금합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포켓 사용자가 이제 저희한테 굉장히 군침이 나는 사용자 군인 게 맞고요. 그래서 저희가 라이너 서비스 안에서도 포켓 사용자들이 쉽게 onboarding 할 수 있는 기능들을 많이 구현을 해놓은 게 1차적으로 있고요. 근데 사실 무언가를 읽으면서 되게 성실하게 살아가는 사람의 숫자가 그렇게 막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포켓 같은 경우가 이제 막 많이 먹었다 해서 2200만 명인 건데, 저희는 이제 그건 그거대로 당연히 먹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 외에도 저희가 highlighting을 하면서 읽으면 뭐가 좋은지 정보를, 사실 highlighting을 하면서 읽는다는 게 그냥 원래 읽으면서 마우스만 이동하면 되는 그 수준이라서 그 시키는 것 자체가 어렵다기보다는 이게 왜 해야 되는지를 설명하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그 왜 해야 되는지를 좀 설명해서 원래 이런 습관이 없는 사람들도 가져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근데 ing라 그렇습니다.
마이크 주십시오.
네.
아, 반갑습니다.
아, 예. <laughs> 안녕하세요. 그 나중에 이 데이터를 모아서 뭘 좀 도출할 수 있을지 뭐 예를 들면 좋을 것 같고요. 그게 나중에 향후 수익 모델하고 연관이 있을 것 같은데 좀 뒷단에 좀 그림을 좀 더 자세히 좀 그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highlighting을 하는 게 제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그 개인적인 일들이더라고요. 저희가 라이너를 운영하면서 실제로 사람들이 어떻게 쓰는지를 보니까 맨 처음에는 이제 뭐 그냥 링크 공유를 하거나 할 때 이제 조금 더 중요한 부분들 강조해서 공유하거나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할 줄 알았는데, 실제로 사용자들이 라이너를 쓰는 usage는 굉장히 개인적인 것들, 예를 들면 뱅크 어카운트 이런 것도 많이 있고요. 그 종교적으로 노출되면 안 될 것 같아요. 되게 신기한 종교들을 가진 분들이 읽는 것도 되게 많고, 그래서 저희가 파악한 게 어떤 거냐면 highlighting 정보가 굉장히 그 퍼스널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라이너가 굉장히 제너럴한 툴이라서 사실 그 어떤 세그먼트 하나만 그 굉장히 그 제너럴하게 그 굉장히 그 강력하게 쓰고 있다, 이 정보가 많이 모이고 있다 이런 건 없지만 확실한 거는 굉장히 개인적인 다른 데에서 모으기 힘든 것들이 모이고 있는 거는 맞는 것 같고요. 굳이 그 지금 그나마 많이 모이고 있는 세그먼트가 뭐냐라고 말씀을 드리자면은 그 성경이 굉장히 강력하게 읽히고 있고, 의사들이 공부할 때 열심히 하고 있고, 대학원생들이 논문 공부하면서 많이 하고 있고 그렇습니다.
아마 기사 같은 게 많이 또 하이라이팅 되거나 그러지 않을까 싶은데 그 기사 같은 거 재가공해서 새로 링크 부여하고 이런 것들이 뭐 저작권 이슈 같은 거나 이런 것 좀 문제가 없을까요?
네, 다행히 없습니다. 왜냐면은 저희가 그 페이지를 저장하거나 이런 건 전혀 아니거든요. 저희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일종의 웹 브라우저를 웹에서 구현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 저희의 주소로 들어가면은 그 안에서 이제 상대방의 웹 컨텐츠가 그 주소로부터 로딩이 되는 그런 구조라서 저장을 하는 게 따로 없어서 지금까지 알아본 바로는 괜찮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저희가 저 공유 페이지를 통해서 그 뭐 거기에다가 그들의 광고를 빼고 저희 광고를 넣거나 막 이런 게 아니라서, 그리고 저희를 통해서 트래픽이 나오면 그들의 구글 Ad는 그대로 그들에게 또 들어가고요. 그래서 오히려 그 공유 페이지가 생성이 되면은 구글 검색 결과에 더 많이 노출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트래픽이 가산되는 게 오히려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북 리더들에 들어가기 위해서 저희가 모듈을 따로 만들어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기술적으로 불가능한 거는 아닙니다. 지금까지는 안 됩니다. 그걸 위해 IR을 하고 있습니다. 네.